너희 이 카페트 지푸라기 이렇게 안 익니?
응?
지푸라기 안 일어나?
응.
색깔만 다르지 똑같은 거잖아. 이거 봐봐.
그래?
너 오늘의 집에서 시킨 거 아니야? 파란 거?
응.
똑같은 거야. 자기야, 거기 문 닫아.
엄마 인천이라고 약간
윤봉아.
얘가 제일
김윤봉.
다 신경 쓰고 가성비 좋고 예쁘고.
윤봉아. 윤봉아.
뭔가 더 시흥하면 뭐 볼거리 많을 것 같은데 막상
몸만 힘들어.
윤봉이 껌 먹을래?
좀 좁은 데서 사야 돼.
껌? 윤봉아. <laughs> 윤봉 껌 먹자. 윤봉이 껌 어딨어? 껌 어딨어? 어딨어? 윤봉이 껌? 윤봉아. 윤봉이 껌 먹자. 가자. 일어나. 윤봉이 일어나. 응.